찌하! 오늘은 지구 친구들이 기다리던 인플루언서 찌구의 꿀팁을 가져왔어요. 요즘 우리 지구들 사이에 기후위기가 큰 문제죠? 우리 지구들은 온도가 2도 이상 상승하면 폭염, 한파, 자연재해 등 엄청 아프잖아요. 건강한 지구가 되려면 2050살이 됐을 때 온도 상승을 1.5도로 제한해야 합니다. 그 해결책으로 탄소 중립이 핫 이슈인데요. 탄소 중립이란 이산화탄소 흡수량을 늘리고 배출량을 줄여서 순수 배출량이 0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탄소 중립을 실행하는 방안으로는 숲 조성, 재생에너지 사용, 탄소 배출권 구매, 그리고 재활용 제품 사용이 있습니다. 흔히 재활용 제품하면 품질이 떨어지지 않을까 괜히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가져온 찌구의 꿀팁! 바로 GR 인증제도입니다. GR 인증제도는 소비자가 좋은 재활용 제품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시험, 분석, 평가한 후 제품의 고품질, 친환경성을 인증하는 제도입니다. GR 인증받은 제품 몇 개 소개해드릴게요. 아스팔트 도로, 벽돌, 울타리 난간, 휴지, 복사용지, 신문! 저도 이번에 GR 인증받은 도로 하나 새로 깔았어요. 우리 지구 친구들도 GR로 탄소 중립 실천하고 건강길만 걷자고요.